아, 지금 여러분 집에서 나와서 이제 천안을 가는 중인데 지금 금방 나왔거든요. 근데 우리 집사람이 뭐로 갈 거야 이러더라고. 먼저 나갔거든. 그래서 제네 이랬더니 제네 이러길래 어 제네 이랬거든.
흉부가
근데 베라크루즈의 앞에 가서 서 있어. 나와 보니까. 그래가지고 제가 아니 뭐로 갈 거야 이래서 내가 제네 이랬더니 또 확인차 제네 이래놓고서는 왜 거기 서 있어 이랬더니 오빠가 베네라며 <laughs> 베네라며 이래. 씨발 베라는 베라지, 베라크루즈는 베라지. 어떻게 제가 베네, 차라리 베네 이랬으면은 몰라 또 헷갈려서 거기 있었을 수도 있지만은 제네 이러니까 제네 이래놓고서는 베라크루즈에 가 있어. 그래가지고 아, 치매 검사 한번 받아봐야 돼. 나도 지금 이제 치매 검사 한번 받아봐야 되는데.
저쪽으로 가는 거잖아.
돌아서 가세요 아저씨. 그 씨발 이상하게 그래가 아줌마네. 지가 내가 좌회전을 하면은 지가 우측으로 좌회전을 할 것 같으면 넓게 돌아가야지.
아, 이 아줌마 진짜.
그래서 그냥 버티고 있네. 와, 나 진짜 씨. 저는 술을 많이 먹어서 그렇다 치지만 우리 바깥 양반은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피고 그러는데 벌써 맛이 갔습니다. 두뇌가.
내가 쟤네라고 그랬다고? 막 베레? 이래가지고 아니 베라를 줄여서 베네라 그러나 나는 진짜.
베라크루즈를 줄이면 베라 이러지 내가 어떻게 베네 이러나.
그러니까 오빠가 말하는 도중에 내가 중간에서 울리는 게 그렇게 울려서 내가 그렇게 들었던 것 같다.
나는 분명히 뭘로 갈 거야 이래가지고 제네시스 줄여서 제네 이랬더니 제네 이러길래 어 제네 이랬더니 딱 나왔는데 베라크루즈에서 딱 서 있길래 베라크루즈에 짐이 많이 실려 있어서
그러니까 서로 소통이 안 되는 것 같아요.
소통은 씨발 윤정이 30초 먼저 나가고 내가 30초 뒤에 나왔는데
아니 그러니까 언니 오빠는 쟤네라고 들었지만 그 중간에 울리면서 베네 이렇게 들린 것 같다고.
베네 이렇게 들린 것 같은데 왜 나한테 확인할 때는 제네 이래 왜 확인을 해?
아, 그러니까 오빠도 들은 게 그렇게 들은 거고 나는 그렇게
그 앞뒤가 안 맞잖아 앞뒤가. 나는 제네로 들었어. 왜? 뭔 소리야. 자기가 잘못해놓고 왜 나까지 또 씨발 긁어 넘어가는데 지금 나를.
아니 걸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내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.
어?
나는 그렇게 들었다고.
자기도 잘 들었으니까 제네 이랬을 거 아니야. 근데 뭐 내가 잘못 들었으니까 베네 이랬겠지.
내가 쟤네라고 그랬나?
이랬는데 베네로 들었다고 내가 또 이렇게 아, 나 참 진짜.
베네 이러면서 오빠는 쟤네 이렇게 들고 나도 오빠가 쟤네 이랬는데 나는 베네 이렇게 들고 서로.
그렇게 들을 수도 있지 않냐.
서로가 아니고 아줌마 혼자만 잘못 들었다고요. 서로는 왜 또 갑자기 내 가만히 잘 들은 나를 왜 또.
아니, 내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잖아. 내 입장에서 그렇게 들었나 그랬잖아.
아휴.
제 입장에서 그렇게 들렸나. 그렇게 했단 게 아니라. 아무튼 그런 거를 영상을 찍어.
잘 하여튼.
나 흉봐.
아, 쟤네 쟤네 배네.
아, 심한 거.
아이 뭐 모르겠다 나도 씨. 여러분의 판단은.